금주 프리오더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지난번 호루스 헤러시 새터나인 박스 제품들의 개별 판매로군요. 가장 먼저 새터나인 프레이토르입니다. 엄청나게 멋진 조형과 여러 옵션 덕분에 상당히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이죠. Concussion Hammer와 새터나인 War Axe, Plasma Blaster와 fist를 가지고 있는데 원한다면 망치, 도끼 양손에 하나씩 쥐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네 종류의 머리, 가죽끈, 천, 가슴이나 어깨의 메달 등 다양한 부위에 여러 장식 옵션이 들어있는 것이 특징이더라고요. 다음은 새터나인 터미네이터입니다. 2인용 세트에는 6기가 들어가 있었는데 개별 박스는 4개씩 판매하는군요. 무릎이 볼 조인트처럼 되어 있어서 포징이 상당히 자유롭다는 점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새터나인 터미네이터만 갖고 싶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개별 판매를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터나인 드레드노트도 개별 판매가 시작됩니다. 새터나인 세트에 들어있던 무장 세트는 키론 구성이라고 부르는군요. 반면 새터나인 세트에는 없었던 새로운 무장을 탑재한 버전도 함께 preorder가 시작됩니다. Inversion Beamer와 Graviton Pulverizer, Heavy Particle Shredder 구성으로 오피온 구성이라고 하네요. 키론이 범용적인 화력을 위한 구성이었다면 오피온은 광역 공격에 특화된 대장갑 세팅인 것 같습니다. 파워 마울을 든 센츄리온도 개별 판매가 시작됩니다. 고풍스러운 느낌이 살아있는 마크2 Crusade 패턴 아머가 인상적이죠. 이번 판본에서는 센츄리온의 수요도 높아졌으니 이번 기회에 개별로 구매한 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새터나인 세트에 들어있었던 마커, 토큰도 별도 판매를 시작합니다. 이번 판본에서는 상태 이상이 매우 중요해진 만큼 토큰이 꼭 필요해 보이더라고요. 헤러시 테마의 고풍스러운 주사위도 함께 판매가 시작되는군요. 20개 구성이고 6 대신에 Sons of Horus의 마크가 새겨져 있으며 헤러시에 필요한 scatter 주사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제품들은 이번 주 토요일 펀포지에서 preorder가 가능합니다. 기대해주세요.